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보리수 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이는 보리수는 왕보리수 나무입니다. 보리수 나무는 우리 어릴 때 산에서 보리똥 나무라 해가지고 어, 이거보다 열매가 훨씬 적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칠월 달이나 이렇게 산에서 볼 수가 있는데, 이 보리수 열매들은 지금 이렇게 보시듯이 아주 열매가 크게 지금 열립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토종 보리똥 나무하고는 다소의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자, 보리수 나무는 예전부터 아, 기관지, 천식 이런 데는 굉장히 좋은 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 지독한 어, 천식이라도 보리수 열매를 갖다가 세 마리를 먹으면은 다 낫는다 할 정도로 아주 어, 기관지 천식 쪽으로는 어, 뛰어난 성질을 아마 가지고 있습니다. 보리수 나무의 성미를 살펴보면은 예, 맛은 시고 어, 떫으며 어, 성질은 평하며 어, 독이 없다고 합니다. 예, 한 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약간 시고 달달하고 예, 떫은 맛이 납니다. 신맛은 우리가 어, 간에 작용을 하고 신경계통에 타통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그죠? 예, 떫은 맛은 어, 수렴 확산 어, 작용을 하고 성질은 평하다 했습니다. 성질은 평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든지 다 사용하셔도 무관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어, 보리똥 열매는 이렇게 보면은 예, 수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안에 보면은 물컹물컹한데요. 음, 그래서 어, 목마름이나 천식, 해수를 주로 치료한다는데, 이것은 폐기의 수분이 부족한 것을 윤택하게 해가지고 어, 이것의 어, 폐를 어, 좋게 해줄 수 있다라는 이런 기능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 어, 보리수나무 열매는 오장을 어, 보익해주고 어, 열을 식히고 소화를 없앤다. 예, 그리고 거두어들이는 성질이 있고 설사를 멎게 하며 어, 피나는 것을 멎게 한다. 예, 이런 것도 어, 다 어, 떫은 맛과 어, 수분이 풍부한 이 열매에서 어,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소화불량이나 골수염, 부종, 어, 생리불순, 치질 이런 것에서 옛날에부터 어, 많이 썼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보리수 열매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사용 부분을 어, 설명해 보면 어, 일단 기관지에 좋다고 합니다. 아, 평소에 목을 많이 쓰시는 분이나 헛기침을 많이 하시는 분들, 목이 자주 마르시는 분들, 어, 기관지, 어, 우리 식도 부분이 목마름이 있으신 분들, 이러신 분들이 어, 꾸준히 드셔주시면 좋아지겠죠, 그죠? 그리고 이 나이신 성분이 이 보리수 열매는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나이신 성분들은 어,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하죠, 그죠? 아, 그리고 어, 아스파라간산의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예, 아스파라간산들은 보면 알코올을 뭐 분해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아, 알코올을 해독을 잘한다고 해주셔도 예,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기 회복에도 어, 뛰어나고, 그리고 탄닌 성분이 또 조금 함유되어 있어서 어, 살균과 위장을 좋게도 하고 어, 구충작용이나 배탈이 났을 때도 예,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맛있는 보리수 발효청을 담아 보겠습니다. 네, 발효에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은 보리수 이 킬로그램입니다. 보리수 이 킬로그램에 설탕 일 킬로그램를 준비했습니다. 보리수 이 킬로그램면은 음, 설탕이 이 킬로그램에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이 킬로그램의 설탕을 넣지 않고 첫날에는 일 킬로그램, 삼 일 후에 그 다음에 오백 그램, 그 다음에 다시 삼 일 후에 오백 그램 이렇게 넣습니다. 어, 발효액 담는 방법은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 제가 오랫동안 여러 가지 사용해 보니까 어, 발효액이 어, 맛있게 담아지는 방법이 어, 이렇게 함으로써 어, 발효하는 과정에서 산소가 풍부하게 들어가서 어, 맛있게 되더라고요. 자, 해보겠습니다.
예, 요 상태에서, 어, 뚜껑을 닫고서, 어, 삼 일 후에, 예, 다시 예, 설탕을, 예, 넣어줍니다. 어, 보리수 열매 설탕 시럽으로, 어, 담는 방법입니다. 설탕 시럽이란 설탕을, 어, 물에, 따뜻한 물에 녹여서, 어, 하, 하시는 방법입니다. 어, 이것은, 어, 설탕, 어차피 발효액은 설탕으로서 하는데, 에, 시럽으로서 해갖고 하면은 보다 깔끔한 맛이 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어, 그렇게 담기도 합니다. 어, 비율은, 어, 재료 보리수 이 킬로그램, 설탕 이 킬로그램를 물 이 리터, 어, 이렇게 준비하면은 합니다. 에, 설탕 이 킬로그램를, 어, 물에, 따뜻한 물에 녹여서 그렇게 부으시면 됩니다. 보리수 열매, 어, 이 킬로그램에 설탕, 예, 요것이, 예, 설탕, 어, 시럽입니다. 아, 설탕 시럽을, 예, 부으면 되죠.